제가 오늘은 눈이 좀 퉁퉁 부어서요. 선글라스를 끼고 영상을 촬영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소식보다 싱가포르 신문에 나온 일본에 관한 소식인데요. 블룸버그 통신의 기사 내용이거든요. 일본은 바이러스 감염자가 단 수십 건으로 줄어들고 있다. 다른 나라들에서 하는 이동 제한도 없었고 테스트도 많이 하지 않았고 질병통제센터도 없고 동선 추적 앱도 없었다. 그러나 감염자 곡선은 평평해졌고 사망자는 천 명에 훨씬 못 미쳤으며 지 세븐 중에서는 가장 적었다. 일본이 다른 성공한 나라들이 사용하는 방법들을 무시하고 어떻게 바이러스를 억제했는지를 분석하는 것은 국민적 토론이 되었다. 일본인들은 바이러스를 억제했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국민적 토론을 하고 있나 봐요. 우리는 이게 숫자가 적게 나오는 게 검사를 안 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본은 억제를 했다고 생각을 하나 봅니다. 다나카 미키히토 부교수는 사망자 숫자만 봐도 일본이 성공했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전문가들도 그 이유를 모른다라고 말했대요. 일본 내에서 일본이 감염자 숫자가 적고 사망자 숫자가 적은 이유를 마흔세 가지를 얘기를 했대요. 이게 지금 널리 공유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가 일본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마스크를 잘 착용한다. 그리고 낮은 비만율, 학교를 일찍 닫기로 한 것이 효과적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심지어 일본어가 다른 언어에 비해 말할 때 바이러스를 많이 배출하는 비말이 적다는 주장도 포함이 되었대요. 블룸버그 통신이 자문한 전문가들도 왜 일본이 감염자가 적고 사망자가 적은지에 대해 수많은 이유를 나열했지만 그 누구 한 명도 다른 나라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정책을 제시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치들은 여전히 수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유행병의 한가운데 있는 나라들에게 장기간 행할 수 있는 교훈을 제공한대요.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일본의 감염자 숫자가 적은 게 실제라고 믿고 이렇게 얘기를 하나 봐요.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은 일본의 통계를 그대로 믿는가 봅니다. 하기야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이 안전하다고 다른 나라들은 수입을 하잖아요. 싱가포르도 그 중에 한 나라이고요. 전문가들은 지난 일월 첫 감염이 발견된 이후 접촉자 추적을 잘 했다는 거예요. 일본에서. 이러한 빠른 대응은 일본의 장점 중 하나인 공공보건센터가 이천십팔 년 감염 추적 경험이 있는 고-, 공공보건 간호사 오만 명 중 절반 이상을 고용함으로써 가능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미국과 영국과 같은 나라들이 경제 재개를 시도하면서 이제 막 접촉자 추적하는 사람들을 고용하고 훈련하기 시작하는 동안 일본은 처음 소수 사례가 발견된 이후부터 이렇게 추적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로 접촉자를 추적해서 잘 막아왔기 때문에 감염이 많이 안 퍼졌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외신은 이걸 그대로 믿는 건지 좀 의심스러워요. 외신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사는 일본 국민들도 이걸 그대로 믿는 건지 모르겠어요. 혹시 주변에 일본에 사시는 분들 계시면 좀 물어봐 주시면 좋겠어요. 일본에서도 정말 이렇게 믿고 있는 건지, 감염자 숫자가 낮은 게 정말 잘 컨트롤을 해가지고 감염자 숫자가 낮은 건지 그렇게들 생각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일본에는 질병관리센터가 없다고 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보건소는 지역 질병관리센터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교수님이. 지금껏 들은 일본 상황은 병원과 보건소에서 거부해서 검사를 못 받은 케이스가 많다는 거였는데, 근데 지금 보건소가 지역의 감염관리센터 역할을 하고 있다고 교수님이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일본의 바이러스와의 싸움은 처음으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 이월에 있었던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유람선에 대한 비난이 많았던 대처로 수백 명의 감염자가 발생하였다. 그럼에도 이 배의 경험은 일본 전문가들에게 바이러스가 어떻게 퍼졌는지에 대한 귀중한 자료를 위기 초기에 제공함은 물론 이를 대중의 의식으로 격상시킨 공로를 인정받고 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여전히 바이러스를 남의 문제로 보고 있을 때 이 유람선 때문에 일본 내에서는 어떤 경각심이 일었다는 거예요. 비록 정치적 리더십이 부족하다고 비난받았지만 그것은 의사들과 의학 전문가들이 전면에 나설 수 있게 해주었고 이는 일반적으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관리하는 최선의 관행으로 보여진다. 다나카 교수는 일본은 다른 나라와 달리 전문가 주도의 접근을 했다고 볼 수 있다고 말했다. 아무것도 일본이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전문가들이 주도해서 뭘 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일본이 이렇게 감염자 숫자가 적었던 게 일본 국민의 건강의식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한 감염병 전문가는 꼽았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퍼지는 바이러스 변종이 다른 나라 다르게 덜 위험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대요. 하지만 병원체의 실제 확산 정도에 대해서는 여전히 큰 의문점이 남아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도쿄의 한 병원이 소수의 일반 환자에 대한 검사를 실시한 결과 약 칠 퍼센트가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대요. 그냥 무작위로 검사를 했는데 그중에 칠 퍼센트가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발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무증상 또는 경증 운반의 위험성을 보여준다. 수도에서 오백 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항체 검사에서 실제 발병이 수치상으로 나타난 것보다 스무 배 가까이 더 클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 아날로그 접촉 추적은 감염 수치가 높아질 때 아무런 기능을 못할 수도 있고 바이러스 유사 증상에 대한 검사를 받지 못하거나 치료조차 받지 못한다는 보고가 발병 당시 소셜미디어를 뒤덮었었다.
대만은 사망자가 일곱 명이고 베트남은 사망자가 없었다고, 이런 거랑 비교해 봤을 때는 일본 대응도 완벽하지 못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베트남에서 사망자가 아무도 안 나온 것도 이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일본 관계자들은 이제 바이러스를 없앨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바이러스와 함께 사는 단계를 얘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는 블룸버그 통신이 일본에 대해서 전한 상황이고요. 로이터 통신은 뭐라고 전하냐면, 대부분의 지표로 볼 때 일본은 지금까지 세계 대유행을 다른 많은 나라들보다 더 잘 견뎌왔다. 이렇게 기사가 시작되고 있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감염이 급증하지 않았고 사월 중순 이후 새로운 환자 발생이 둔화되었다. 그러면서 이 로이터 통신은 심지어 일본의 한 병원 중환자실에 한 일주일간 같이 머물면서 그 상황을 본 거를 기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많은 병원들에서 환자들을 받고 싶어 하지 않았었는데 그중에 이 한 병원이 환자들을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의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우리가 이 일에서 도망치면 누가 하겠소 라고 얘기하면서 환자들한테 압도당하고 전문 직원과 보호장비 부족 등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중환자실에서 어떤 식으로 환자들이 들어오고 어떤 식으로 환자들이 죽어나가며 중환자실에서 이런 환자들을 돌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쭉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의료진은 일본이 다시 경제 재개를 해나가기로 한 것에 대해서 앞으로 환자들이 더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고 있다면서 의료진들이 가족에게 감염시킬까 봐 집에 가서도 마스크를 벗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일본 검찰청장이 사임했잖아요. 이 검찰청장이 원래 정년 퇴직해야 되는데 아베 총리가 이 사람 계속 검찰총장 할 수 있도록 법을 바꿔가지고 검찰총장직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만큼 아베 총리랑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일본 비상사태 동안 다른 국민들은 어디 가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이 마작 경기에 참여한 거예요. 도박이죠, 도박. 돈을 걸고 하는 마작 경기. 거기 두 번이나 참여한 게 밝혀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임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아베 지지율이 십삼 퍼센트가 더 하락해서 이십칠 퍼센트의 지지율을 현재 나타내고 있다고 하고, 이게 굉장히 위험한 지지율이라고 기사가 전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사람들은 나라가 작다 보니까 휴가 때나 아이들 방학 때 이럴 때 해외여행을 많이 가는 편이에요. 일본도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싱가포르의 많은 사람들이 일본을 놀라운 꽃밭, 맛있는 요리, 그리고 애니메이션 상품의 나라로 기억을 한다고 하면서 일본 정부에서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관광업계에 백칠십팔억 달러 정도가 투여가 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아직까지 정부에서 확실히 결정을 안 했는데 의논 중인가 봐요.
그래서 어떤 관광산업을 만약에 그게 뭐 이백만 원짜리 상품이면 백만 원으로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관광객들을 많이 모집할 예정인가 봐요. 싱가포르에서 서킷 브레이커가 곧 끝나는데 여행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다. 그렇지만 뭐 몇 달 내로 혹은 내년쯤이면 여행 제한이 완화되고 일본을 방문하는 것이 안전하게 될 것인지 아닌지는 뭐 누가 알 수 있겠는가. 하지만 다가올 일본 여행 장려금 덕분에 싱가포르 사람들이 가까운 미래에 적당한 가격의 여행을 기대할 수 있을 거다라고 기사가 전하고 있어요. 일본의 벚꽃 축제를 갈 수 있기를 바라보자 이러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싱가포르에서 이 기사를 쓴 분도 그냥 일본의 그 나오는 숫자들을 그대로 믿는 것 같아요.